선수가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. 네.
네. 늦어서 죄송합니다. 저는 한국에서 구 년을 살았거든요. 그래서 반 평생을 노- 한국에 살고 반 평생을 노르웨이 살았기 때문에 반반이거든요. 지금 구 년 구 년이에요. 근데 솔직히 지금 현재로서는 노르웨이어를 좀 더 잘하는 것 같아요. 노르웨이 산 지가 지금 육 년 차 되기 때문에 예능 같은 거 많이 보죠. 무엇보다 무한도전이나 비정상회담 보면 또 그냥 저보다 더 외국 사람인데 저보다 훨씬 더 한국말 잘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게 더 신기하더라고요. 그분들. <laughs>
I say, oh, why does it feel so good, so good to be bad? Getting what I want, boy, why does that make you so mad?
아, 네. 달려. 감사합니다.
가지고 계신 거예요?
아, 오!
엠비씨에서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그래서.
아, 진짜요? 일단 삿포로 아시안게임이 올 시즌이 가장 중요한 시합이고 좋은 성과를 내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. 아시아이기 때문에 충분히 메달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한국 사람이니까 어, 뭐 안 될 게 없다고 싶어서 한국을 택하게 됐습니다. 평창 동계올림픽은 저에게 기회죠. 하나의 꿈을 만들어준 거기 때문에 그게 평창올림픽이 저한테 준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크로스컨트리 스키가 아주 매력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시고요. 무엇보다 테스트 이벤트 때랑 올림픽 때 오셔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크로스컨트리 김마그너스 화이팅!